오늘 여기 아우디 이제 이트론 이제 차주분을 이제 만나서 이제 이 차 이제 충전과 관련된 이제 이야기를 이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현재 보시면 40%고 여기는 이제 아우디 이제 분당 이제 서비스 전시장이거든요. 이 전시장 이제 한편에 마련되어 있는 이곳에서 지금 충전을 이제 하고 계십니다. 형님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, 형님.
안녕하세요. 예.
<laughs> 지금 아우디 이트론 타신 지가 얼마나 되셨어요?
한 4개월 정도?
예.
예, 4개월 정도 됐어요. 출고한 지가 한 4개월 정도 됐고, 뭐, 지금 거리는 한 7,000km?
네.
뭐, 그렇게 많이 타지는 않았는데, 그 정도 지금 탔어요. 그래서 뭐, 하여튼, 그 타면서 충전은 뭐 그렇게 불편하다고 느끼지는 않았는데, 다만 이제 장거리 갈 때 조금 이제, 그때는 조금 불편하더라고요.
네. 네.
불편하다기보다는 좀, 뭐라 그래, 시간이 조금 걸리고, 좀 뭐 그런 면이 조금 있었고, 나머지 시내 주행할 때는 뭐 크게 뭐 불편한 건 모르겠고,
장거리 이제 어디 한번 가신 적 있으세요? 예.
당일치기로 일부러 이제 뭐
예.
무주나 강릉,
네.
그리고 뭐 여러 군데 많이 다녔어요.
네.
저기 서산도 갔다 오고, 일부러 많이 다녀봤는데, 아무래도 관광지가 좀 많은 데는 좀 충전하기가 편한데, 예, 조금 어느 정도 돼 있어서 편하긴 한데, 좀 뭐 산골짜기에 있는데 이런 데 당일치기로 갔다 오면 조금 불편하더라고요.
인프라가 이제 구축됐다는, 예. 예. 네.
그때는 뭐 한 충전하기 위한 시간을 따로 한 30분, 1시간 정도 이제 할애를 해야 이제 차를 왔다 갔다 이동할 수가 있고, 그리고
네.
휴게소 충전기가 조금 옛날에 만들어진 게 구축이 된 것들이 많아가지고 충전 속도나 이런 게 조금 생각보다 많이 안 나와서 그 부분이 조금 아쉽더라고요. 그거 말고는 뭐 괜찮아요. 차 자체 만족감도 좋고.
네. 이트론 뭐 GT 나왔다고 이제 하는데, 예, 그거 혹시 얘기 들으신 적 있으세요?
예. 뭐 기사로 받고 이제 뭐 따로 뭐 공식적으로 얘기 들은 건 없는데, 그냥 제가 봤었을 때는 뭐 타이칸이랑 뭐 비슷하지 않을까, 스펙상으로는 그럴 것 같고.
예. 예. 네. 네. 네.
근데 조금 그 여기서 조금 뭐 더 주행거리가 좀 짧아진다 하면 상당히 조금 불편할 것 같아요.
네.
예.
아, 이 정도는 딱 괜찮은데, 이거보다 더 적어지면 좀 불편하다.
사실 이것보다 조금 더 되면 좋아요.
예. 예. 예.
여기서 한 100km 정도?
예.
욕심 같아서는 한 100km 정도만 더 나오면 정말 크게 불편함 없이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것 같고 한데,
예. 예.
여기서 더 주행거리가 좀 짧아진 엔진 그 스펙으로 나온다라고 하면 차 하나로 모든 걸 다 해결해야 된다는 사람이 있으면 그럼 좀 많이 불편하지 않을까 싶어요.
네. 네. 음. 그리고 그러면 이 뭐 지금 보시는 이 충전 시설에 대해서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. 예.
이거는 아우디에서 이제 자체적으로 구축한 그 충전 설비고요.
네.
사실 이거는 이제 대형 채비에서 이제 아우디랑 협약해서 이제 만든 건데 충전 속도도 잘 나와요.
음. 음.
충전 속도는 잘 나오고
음. 음.
아예 앵꼬에서 완충까지 하면 한 30분?
네. 음.
에서 한 40분? 많이 걸리면 한 40분? 보통 근데 완전히 0%에서 들어오는 경우는 없으니까 보통 한 30분 정도면 충분히 이제 충전이 어느 정도 다 되고,
네. 음. 음.
여기 같은 경우는 자주 이용하는 게 여기다가 이제 충전해 놓고 요 주변에 이제 식당 같은 데 가서 이제 밥 먹고 그리고 다시 오면 딱 충전이 다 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는 이제 좀 많이 이용을 하죠.
네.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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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사실. 그리고 그 차 구매할 때 바우처로 이제 여기다가 이제 그 충전 카드를 준 게 있으니까 그것도 이제 소모할 겸 해가지고 여기는 자주 이용해요.
음. 네. 네. 음.
예.
음.
먹자골목도 있어가지고.
음. 그 지금 4개월 운행하시면서 이거는 좀 이렇게 몰랐던 사실 그 뭐 좋은 거든 나쁜 거든 뭐 있으시면 좀 하나 좀 부탁드릴게요. 이런 것도 있었네, 이런 것도. 예.
아우디를 좀 이제 좀 아쉬웠던 거.
예.
근데 이게 Q7이나 Q8도 마찬가지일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굉장히 센서들이 많이 달려 있어요.
네.
이게 차가 센서들이 많이 달려 있고 뭐 하다 보니까 그 하드웨어적으로는 상당히 이제 세팅력이 워낙 좋아서 좋은데 소프트웨어적으로는 좀 뭔가 좀 충돌 나는 것도 있고 그래서 사실 그 부분이 조금 아쉽고, 그 충돌 나는 게 이제 시동을 이제 껐다가,
예. 네. 예. 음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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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? 뭐 시동 켜지 않더라도.
아, 지금은 없어요.
예, 그냥 실내 분위기 좀 전환 차원에서요.
예.
예. 예, 예.
지금은 뭐 그런 게 없는데
네.
이제 가끔 가다가 주차 센서나 뭐 이런 센서들이 좀 오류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, 이게.
네. 네. 아.
예. 그래서
예.
그래도 와보면 이제 처음에 왔을 때는 굉장히 당황을 해서 이제 이게 뭐냐 해서 이제 막 따지기도 했는데 이제 타다 보니까
네. 예.
예.
아, 이거는 그냥 타다가 시동 끄고 조금 잠깐 세워놓으면 다시 자기가 이제 그 오류가 사라지더라고요, 경고등이.
음. 음.
그래서 그냥 그렇게 타는데 사실 그런 것들을 좀 잡아야 되지 않을까.
네. 음.
그래서 그게 이제 소프트웨어 문제인지 하드웨어적인 문제인지는 모르겠는데 내가 봤을 때는 소프트웨어적인 안정이 조금 좀 덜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그게 좀 아쉬워요.
네. 네. 음. 뭐 그거 외에는 뭐 특별히 뭐 이게 뭐 아쉬운 건 없으시죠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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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차 자체는 워낙 좋으니까.
예. 예. 예.
근데 뭐, 하여튼간 이 차가, 아쉬운 것도 있다.
알겠습니다, 형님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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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예.
너무, 너무 심플해.
아, 디자인이요? 아니면 뭐, 예.
예, 디자인이 심플해.
아.
예.
<laughs> 예.
모범생 같잖아요. 요즘에 현대기아 차들 보면 막 우락부락하고 막 이러는데, 그런 거는 조금 아쉬운데, 하여튼 뭐,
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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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차는 좋아요.
네. 알겠습니다. 형님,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